안녕하세요. 전자매TV입니다. 오늘은 마시면서 챙기는 단백질 프로틴 뷰티워터를 소개할게요. 단백질과 수분을 동시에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운동하시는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 하루에 한 포로 챙겨주면 좋은데요. 총 15포가 담겨져 있습니다. 분리유청 단백이 31.35%가 들어있는 제품이에요. 운동하면서 물에 하나씩 타먹으면 되는 간편한 단백질 보충제. 그 외에도 18종 아미노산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고요. 요즘 안 그래도 필라테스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운동하면서 한 포씩 물에 타서 마시니까 좋았답니다. 섭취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물 500ml에 섞어서 타 마시면 끝! 프로틴 뷰티워터 한 병이면 아미노산, 비타민, 미네랄 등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서 간단하더라고요. 뜯어보니 분홍색을 띠는 가루가 담겨져 있었어요. 프로틴 뷰티워터의 칼로리는 75칼로리. 보통 단백질이라고 하면 텁텁하거나 걸쭉한 느낌이 드는데요. 요건 물처럼 시원하면서도 상큼하게 마실 수 있는 수용성 단백질이라 좋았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 양의 가루라서 잘 녹여가면서 물에 녹여주세요. 운동할 때 챙겨주면 좋은 프로틴 뷰티워터였지만 평소에도 커피 대신해서 단백질을 섭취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 500리터 생수에 한 포 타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마셔주고 있습니다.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상큼한 자몽맛으로 얼음과 함께 마셔주면 갈증 해소도 되고 맛까지 아주 좋았던 프로틴 뷰티워터입니다.
인위적이지 않은 상큼하고 달콤한 맛으로 운동 후 한 잔 시원하게 마셔주면 좋은 단백질 보충제였습니다. 이제는 단백질도 맛있고 간편하게 굿리브 프로틴 뷰티워터 하세요.